소개할 룸은 오리엔탈 레지던스 방콕 호텔의 주니어 스위트입니다. 주니어 스위트 룸 사이즈는 사십오 square meter입니다. 방번호 팔백오 호입니다. 자, 주니어 스위트 룸은 왼쪽은 거실 같은 공간을 갖고 있는 침실이고요. 그 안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 주방은 요리가 가능하게끔 인덕션 렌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방을 좀 보겠습니다. 자, king size bed고요. 왼쪽에 이와 같이 스탠드 역할하는 벽걸이 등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 티비가 있고요. 약간 클래식한 벽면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죠. 그 영국의 무슨 버버리 브랜드 같은 느낌도 약간 들고요. 또는 이걸 아, 어느 유명 브랜드를 봤는데 명품 브랜드 아, 디자인과 좀 매우 흡사합니다. 자, 여기는 둥근 원형 테이블이 있고요. 아주 고급스럽죠. 자, 그리고 네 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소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소파를 보니까 성인을 포함해서 누구든지 한 명 정도 자는데 부족함이 없는 침대 역할도 가능합니다. 혹시나 침대에서 누군가 한 명이 너무 몸을 흔들거나 잠을 자꾸만 깨우면 여기에 가서 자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주방을 보겠는데요. 주방을 보시면 여기는 지금 스낵이 있죠? 네, 스낵이 있습니다. 자, 밑에는 뭐 별거 없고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에는 고급스러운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미니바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음료, 맥주, 와인 등이 있고요. 유료죠. 자, 싱크대가 있고요. 자, 그리고 토스터기, 커피포트, 또 걸러먹는 아, 자, 커피 기구가 있습니다. 자, 여기 티더블유지 차가 있고요. 자, 여기는 인덕션 레인지 이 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가 가능하죠. 자, 이제 저는 하나하나 다 열어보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자, 여기는 포크, 칼 등등이 있고요.
자, 여기는 어, 요리기구, 도마, 세제, 수세미 뭐 등등이 있고요. 여기는 중간 크기의 프라이팬 하나, 작은 크기의 프라이팬 하나, 냄비도 역시 중자 하나, 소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없고요. 자, 밑에는 뭐 여기 젖은 쓰레기 둘 수 있는 쓰레기통이고요. 저기는 아, 접시하고 그릇이 있습니다. 자, 위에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 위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지금 찻잔 세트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그냥 전기함이고요. 자, 이쪽에는 와인잔들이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시 고급 호텔 답습니다. 자, 이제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자, 욕실 입구에는 아, 이와 같이 옷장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목욕가운이 두 벌이 있고요. 그리고 옷걸이가 있죠. 자, 안에 다리미가 있고요. 네, 다림질 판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치약 칫솔 그리고 세면도구가 있습니다. 밑에 실내 두 컬러가 있고요. 자, 여기는 트렁크 하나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욕실이죠. 욕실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정면에는 샤워부스고요. 왼쪽은 세면대, 우측은 욕조입니다. 자, 하나하나 볼까요? 여기 지금 생수 두 병이 있고요. 글라스잔 그리고 타월이 있습니다. 자, 세면대고요. 아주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밑에 체중계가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뭐가 있나? 아, 여기는 뭐 없습니다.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 여기는 헤어 드라이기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샤워부스인데요. 샤워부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위에 레인 샤워기가 있고요. 자, 이동형 샤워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목욕용품, 샴푸, 샤워젤, 컨디셔너, 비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고급스러운 욕조고요. 자, 목욕에 필요한 용품 제공합니다. 자, 고급스러운 변기죠. 아주 분위기가 좋죠. 아주 일반 오 성급 딜럭스룸보다는 한 수 위의 환경을 보여줍니다. 뭐 프리미엄 파이브 스타 호텔이라고 말해도 좋을 법하죠.
자, 여기 지금 앞에 도로의 모습이 방에서 보이고 있는데요. 예, 조용합니다. 자, 그리고 올시즌 플레이스 쇼핑몰이 앞에 보입니다. 예, 콜라도 호텔이 또 맞은편에 있죠. 자, 이 주변에는 은근히 편리합니다. 노점상 거리가 있어 가지고요. 뭐 이러저러한 음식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 자, 올시즌 플레이스 복합 쇼핑몰, 자, 복합 건물 안에 보면 지하 일 층에서 삼 층까지가 상가입니다. 거기에 다양한 레스토랑들이 있습니다. 탑스마켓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룸피니 공원 방향으로 이백 미터만 가면은 신돈 식당가가 있어서요. 태국 요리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도 있고요. 또 고급스럽게 판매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스테이크점이 있고요. 일식당이 있고요. 그리고 양식당, 스타벅스 등등이 잘 갖춰져 있는 고급 식당가입니다.